여기는 중2 1과 문법입니다. 페이지는 7페이지에요. 7페이지. 학교 프린트 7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7페이지는 바로 뭐에 대한 이야기냐면 4형식에 대한 이야기예요. 4형식. 다음 페이지에서 바로 4형식을 설명해 드릴게요. 4형식은 S, V, I, O, D, O로 구성되어 있는데 S를 우리는 주어, V는 동사, IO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를 DO라고 해요. 여기서 중요한 건 간접 목적어를 뭐뭐에게, 직접 목적어를 뭐뭐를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요런 구조로 되어 있으면 문장이 얘를 몇 형식이라고 부른다고? 4형식이라고 부른다고. 그래서 해봤더니 뭐뭐에게 뭐뭐를 이렇게 해석이 되면 이건 4형식인 거예요. 그럼 한번 대표적인 4형식 문장들 볼게요. 그는 줬다. 나에게 빵을, 뭐뭐에게 뭐뭐를. 4형식이죠? 또 볼까요? 그는 만들어줬다. 나에게 케이크를. 4형식이죠. 리는 가르친다. 우리에게 영어를. 요렇게. 다음, 나는 보내줄 거야. 너에게 사진을. 이 전체가 다 몇 형식 문장들이죠? 4형식 문장들이죠. 왜? 해석이 뭐뭐에게 뭐뭐를로 되니까. 이렇게 해석이 되면 4형식이에요. 그러면 여기를 한번 볼게요. 그녀는 나에게 멋진 선물을 주었다. 그녀는 주어, 다음은 여기가 동사라 그랬어요. V는. 동사는 뭐뭐다로 끝나는 단어예요. 이 중에 뭐뭐다로 끝나는 건 바로 gave, 줬다. 얘를 먼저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누구에게? 나에게 a nice present. 좋은 선물, 멋진 선물을 줬다. She gave me a nice present. 이렇게 쓰면 되겠죠. 2번, 어머니는 나에게 모자를 만들어 주었다. 어머니는 다음은 동사, 뭐뭐 했다를 먼저 쓰는 거예요. made.
Made. 그 다음에 누구에게? 나에게 a cap. 모자를 이렇게. 다음, 제인은 어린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친다. 제인이 주어죠. 제인은 동사 뭐뭐 한다, 가르친다를 먼저 쓰는 거예요. Teaches. 그 다음에 누구에게? Young kids. 어린아이들에게. 뭐를? 영어를. 요렇게. 다음, 나는 그녀에게 약간의 꽃을 보냈다. 나는 주어예요. 다음은 동사죠. 동사는 뭐뭐 다로 끝나야 돼. sent, 보냈다. sent. 누구에게? 그녀에게. her. 뭐를? Some flowers. 이렇게. 다음, 나는 너에게 약간의 돈을 빌려주겠다. 나는 주어. 다음 동사인데 will lend를 써야 돼요. will lend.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will은. 그 다음에 lend는 빌려주다예요. 합쳐서 빌려줄 것이다. 그래서 will lend를 먼저 써주면 되고 누구에게? 너에게. 뭐를? 약간의 돈을. 이렇게. 다음, 나는 사줬대요. Bought를 쓰는 거예요. Bought, 사줬다. 동사를 먼저 써요. 누구에게? 나의 여동생에게. My sister a doll. 인형을. 이렇게. 다음, 그녀는 찾아줬대. Found 동사를 먼저 쓰는 거예요. 누구에게? 나에게. Me. 뭐를? 나의 가방을. 이렇게. 다음, 그는 해줬다. Told 말해줬다. 동사를 먼저 쓰라 그랬죠? 누구에게? 나에게. 뭐를? A funny story. 웃긴 이야기를. 이렇게. 9번 그녀는 보여줬다. Showed. 누구에게? 나에게 그녀의 사진을. Her photos, her photos. 이렇게. 다음 my sister, 내 여동생은 ask 질문했다. 누구에게? 나에게. 뭐를? 질문 하나를. 이렇게. 이 전체 원리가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지금 수업을 듣는 학생들 중에는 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또는 이 문법적인 부분이 약해서 잘 모르겠는 학생이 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뭐 하면 된다? 반복하세요. 반복. 될 때까지. 그냥 이 문장을 외워버리는 거야. 계속 입으로도 말해보고 계속 써보면서 이해하는 게 어려우면 일단은 암기를 하면 좋겠어요. 다음 페이지.
여기다 한번 볼게요. Give, 준대요. 누구에게? Him, 그에게. Your book, 너의 책을. 이렇게. 또 여기는 bring, 가져와라. 누구에게? Me, 나에게. 뭐를? Some food, 약간의 음식을. 다음 여기도 send, 보내라. 누구에게? 나에게. A present, 선물을. 다음 show가 이미 나와 있죠. 보여주래요. 누구에게? 그에게. 뭐를? The ticket을. 이렇게. 다음 여기서는 존을 먼저 쓰는 거예요. 존은 뭐 한다? Tell, 말해준대요. 누구에게? Me, 나에게. A story, a story, 이야기를. 이렇게. 다음 she, 그녀는 뭐 한다? Teaches. 누구에게? Us, 우리에게. English, 영어를. 이렇게. 다음 나의 어머니는 사줬어요. 나에게 책을. 이게 먼저죠. 뭐뭐에게, 뭐뭐에게, 뭐뭐를. 이게 순서죠. 그래서 정답은 이거예요. 다음 로라는 사줬대요. 그녀의 여동생에게 새로운 드레스를. 이게 먼저죠. 이렇게죠. 다음 나의 선생님은 물어봤어요. 나에게 질문을. 이렇게죠. 순서 잘 기억하세요. 다음 may I ask, 부탁해도 되나요? 너에게 도움을. 이렇게 이렇게. 다음 킴은 handed가 건네줬다 이런 뜻이에요. 누구에게? 수잔에게 책을. 이렇게. 뭐뭐에게 뭐뭐를. 요 순서 잘 기억하세요. Amy lent, 빌려줬대요. 빌려줬다. 빨리 쓸게요. 이렇게 빌려줬대요. 누구에게? 나에게 돈을. 이렇게. 다음 줄리는 cooked, 요리해줬대요. 누구에게? 우리에게 맛있는 음식을. 이렇게. 그럼 지금까지 우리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우리 몇 형식 배웠어요? 4형식 배웠죠? 4형식은 S, V, I, O, D, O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해석이 어떻게 된다? 뭐뭐에게 뭐뭐를로 해석이 된다는 거. 일단 이 부분을 머릿속에 잘 새겨 넣고 여기까지 계속 반복해서 앞 페이지부터 여기까지 반복해서 풀어보는 거예요. 알겠죠? 요게 되어야 다음으로는 4형식을 3형식 문장으로 바꾸는 요걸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테니까 여기까지 계속 반복해서 한번 먼저 풀어보세요.